너무 부담감 갖지 마. 사비만 쓰면 돼. JK 멜로디, JK 멜로디, JK 멜로디.
이게 이렇게 멜로디 써놓고 이게 또 가사 이렇게 막 하다가 멜로디 또 바뀌면 기분 좋은 거 나올. 이게 이렇게 멜로디 써놓고 이게 또 가사 이렇게 막 하다가 멜로디 또 바뀌면 기분 좋은 거 나올.
하고 좋아요? 되면 이야기해줘.
<gasps> 비 너무 내리는데?